오늘부터 다시 창세기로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2장은 창세기 11장과 아주 큰 차이를 보여줍니다. 창세기 11장의 특징적인 사건은 우리가 다 아는 것처럼 바벨탑 사건이죠. 이 바벨탑 사건은 우리에게 무엇을 말해주고 있습니까? 11장 4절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성읍과 탑을 건설하여 그 탑 꼭대기를 하늘에 닿게 하고 우리 이름을 내고 온 지면 흩어짐을 면하자 하는 것이 바벨탑 지은 사람들의 생각이었습니다. 이것은 자신들의 신념을 쫓아서 자신들의 지식과 자신들의 경험을 가지고 자신들이 원하는 것을 얻고자 하는 자들의 삶의 모습입니다. 그에 반하여 12장 1절에 나오는 이 아브라함을 필두로 한 이어지는 그의 자녀들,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야기는 이제 더 이상 자신의 신념으로 살아가는 자들의 이야기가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믿음으로 살아가는 자들의 이야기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신념과 자신의 경험과 자신의 것으로 살아가려고 했지만 끊임없이 실패하고 좌절하고 결국은 하나님 앞에서 심판받을 수밖에 없었던 것들을 확인시키고 이제 이 땅에서 진정한 복을 얻는 것이 무엇인가? 그것은 바로 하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사는 자들이다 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는 이야기, 그게 바로 창세기 12장 이하에 나오는 믿음의 사람들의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이 창세기 12장 이하에 나오는 이야기는 사람의 이야기라기보다는 바로 하나님 자신의 이야기다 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지난 시간들 속에서 간단하게 살펴보았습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신뢰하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하나님께서 분명히 보여주시는 증거가 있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복이 되는 것입니다. 아브라함이 갈대아 우르를 떠날 때 그는 구체적인 일정표도 받지 못했습니다. 그리고 그가 최종적으로 정착해야 될 곳에 대한 아무런 정보도 없었습니다. 그러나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설득시키시고 이해시키셔서 그것으로 가게 하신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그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따라 움직였던 그 아브라함에게 이제 네가 믿음을 따라 사는 자가 어떤 자인지를 보여주겠다고 말씀하신 그 표가 바로 복이 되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2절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내 이름으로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이전에 바벨탑을 쌓던 사람은 자신의 힘과 자신의 능력과 자신의 지혜와 자신의 지식들을 통해서 벽돌을 다듬고 역청을 엮어서 바벨탑을 쌓아서 스스로의 안전을 책임지고 스스로의 복을 쫓아서 그렇게 살아가던 자들이 반면에 이제 믿음으로 쫓아 살아가는 자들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이름을 창대케 하고 그들에게 복을 주고 그들 자신이 복이 되게 하시겠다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은 복을 찾아 살아가는 사람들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의 많은 사람들을 이렇게 세워두고 물어보면 가장 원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했을 때 결국은 행복한 것이다, 복을 받는 것이다 말합니다. 그들은 복에 목말라 있고 복을 얻기 위해서 수없이 많은 일들에 시간을, 열정을 쏟아냅니다. 강력한 지배구조를 만들어서 그 복을 지키려고 하고 또 헛되심을 면하는, 즉 저주로부터 자신을 방어하려고 하는 그런 삶을 살아갑니다. 근데 하나님은 이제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서 너 자신이 복이 될 것이다, 내가 복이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이 된다. 믿음의 사람들, 모든 삶의 방법을 자신의 힘과 능력이 아닌 하나님에 대한 신뢰를 바탕으로 두고 하나님께 자신을 맡기며 살아가는 사람은 복이 된다고 하셨는데, 이 복이 된다라고 하는 것이 의미가 뭔가? 그것은 바로 내가 복을 얻기 위해서 누군가를 이용할 필요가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더 이상 복을 구하는 사람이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복에 목마른 사람이 되지 않는다는 것이요, 복 때문에 더 이상 무엇인가에 얽매여 사는 삶을 살지 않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람들, 앞에도 이야기했듯이 복을 얻으려고 얽매여 사는 사람들입니다. 복을 얻기 위해서, 복을 행복해지기 위해서 물질에 얽매이고 행복해지기 위해서 권력을 쫓아서 줄을 서지요.
어떤 줄이 썩을 동아줄이 아니라 튼실한 동아줄일까? 거기에 얽매이게 되고, 어떻게 하면 행복해질까 해서 지식에 얽매이고, 그것이 없으면 불행해질 것 같아서 또 거기에 얽매이고, 자녀들에게 얽매이고. 그런데 이제 내가 복이기 때문에 하나님께 자신을 의탁하고 살아가는 자는 이 복을 얻기 위해서 이곳 저곳을 기웃거릴 필요가 없어진다는 것입니다. 복과 저주에 대하여 자유하게 된다라는 것이죠. 어떻게 내가 복이 되는 것인가? 나는 참으로 비루하고 미련하고 부족하고 허물이 많은데 내가 복이다? 이해가 되지 않을 것입니다. 그 이해를 돕기 위해서 성경은 3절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너를 축복하는 자에는 내가 복을 내리고 너를 저주하는 자에게는 내가 저주하리니 땅의 모든 족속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얻을 것이다 라고 말씀하십니다. 여러분이 저를 저주하면 여러분이 어떻게 될까요? 저주를 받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저를 축복하면 여러분이 복을 받습니다. 저만 그럴까요? 아닙니다. 제가 여러분을 저주하면 제가 저주를 받습니다. 제가 여러분을 축복하면 제가 축복을 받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내가 복과 저주의 기준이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세상이 다른 사람이 나를 축복하든지 저주하든지 상관하지 않습니다. 그러니 사람에게 인정받으려고 애쓸 필요가 없습니다. 사람의 마음에 들려고 눈치 볼 것도 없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복을 삼으신 것은 우리로 하여금 이제 복과 저주 사이에서 전전긍긍하지 않게 하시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과 저주 사이에서 전전긍긍하면서 살아가는 대로 살아가는 것에서부터 우리를 자유롭게 하시려고 하신 것입니다. 우리는 복과 저주 사이에서 얼마나 많은 에너지를 쏟고 사는지 모릅니다. 어디를 가야 복을 받을 것인가? 어디를 가야 저주를 피할 것인가?
거기서부터 생각하고 거기서부터 한 걸음 더 나가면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생각할까? 저 사람이 나를 어떻게 판단할까? 또 어떤 이가 나를 저주했다고 하면 저 인간이 어떻게 나를 그렇게 할 수 있지? 그 생각으로 밤을 꼬박 셉니다. 시간을 허비하고 내 열정을 허비합니다. 근데 이제는 그럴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그렇게 생각하고 그런 것 때문에 전전긍긍하고 그런 것 때문에 밤을 새면서 분해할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나를 축복하는 자는 축복받고 나를 저주하는 자는 저주를 받는 것입니다. 이런 사람은 더 이상 자신의 미래에 대해서 궁금해하지 않습니다. 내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하지 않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내가 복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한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자유가 우리를 행복하게 합니다. 여러분은 여러분이 복인 것을 알고 계십니까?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 바라보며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판단만이 우리의 관심사입니다. 그렇게 살다 보면 결국은 우리가 복인 것을 우리는 확인하게 됩니다. 그 이야기가 실제로 12장 이후의 이야기들입니다. 창세기 21장에 보면 아브라함과 아비멜렉이라고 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옵니다. 아비멜렉이 군대 장관과 함께 아브라함을 찾아옵니다. 그러면서 하는 말이 하나님이 너와 함께 계신 것을 내가 알겠다라고 하면서 계약을 맺자고 합니다. 하나님을 두고 맹세하자고 합니다. 그리고 너희는 이 땅에 계속 머물러라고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아브라함이 받는 복을 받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그 아브라함 때문에 자신들이 복을 누리고 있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창세기 26장에 보면 이삭과 아비멜렉의 이야기 또한 나옵니다. 아비멜렉이 이삭을 별로 좋아하지 않았습니다. 떠나라고 했습니다. 자기의 땅에서. 그런데 그 해에 큰 흉년이 듭니다. 그런데 이삭은 오히려 100배의 수확을 하게 되죠. 그래서 시기가 나서 이삭의 종들이 파는 우물마다 쫓아다니면서 우물을 메워버립니다.
그런데 참 희한하게도 이삭과 그의 종들이 가서 파는 곳마다 샘이 솟아납니다. 우리 한국에서 뭐 샘을, 땅을 파서 샘을, 땅을 팠을 때 샘이 솟아나는 것은 특별한 일은 아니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실 겁니다. 근데 팔레스틴 지역에서 가는 곳마다 샘이 솟아난다는 것은 이거는 엄청난 복입니다. 그러니까 이 아비멜렉이 이삭한테 다시 찾아옵니다. 그래서 이삭이, 아니 나 싫다더니 왜 왔냐? 아, 좀 같이 있어 달라고. 당신 보니까 하나님이 당신하고 같이 있는 것 같아서 당신 옆에 있어야 진짜 복이 있고 당신이 복인 걸 이제 알겠다. 우리를 떠나지 말고 우리 곁에 좀 있어 달라. 야곱은 어떻습니까? 속이는 자였지만 그럼에도 그는 복의 증거가 됩니다. 라반과 그의 아들들, 이종사촌들이죠. 근데 외사촌이네, 외사촌. 이종사촌이 아니고. 시기하고 질투하잖아요. 아버지, 자기 라반, 자기 아버지의 재물을 다 빼앗아 간다고 생각을 하고, 좋은 것은 자기 것으로 다 빼돌리고 나쁜 것, 흠이 있는 것들만 야곱의 진영에 남겨두지요. 근데 결국은 어떻습니까? 야곱의 재물이 라반의 것을 능가해버립니다. 라반이 그것을 고백하게 됩니다. 요셉은 어떻습니까? 그는 종이었지만 그의 주인은 그에게 모든 것을 다 맡겼습니다. 왜? 하나님이 그를 통해서 형통케 하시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는 지하 감옥에 갇힐 수밖에 없는, 세상에 보기에는 참으로 비참한 삶을 살았지만 그곳에서도 그는 복이었습니다. 그래서 간수장은 그에게 모든 것을 맡기고 더 이상 돌아보지 않을 만큼 그는 복이었습니다. 그래서 성경은 믿음으로 사는 자들이 얼마나 복된 자인가를 보여주는 말씀이기도 합니다. 근데 이런 복들이 어떻게 그들에게 주어졌습니까? 그들이 이런 복을 찾아서 특별히 어떤 특별한 선교 여행을 떠났습니까? 그들이 이런 복을 찾아서 그 스페인의 무슨 길이죠? 명상의 길, 이런 길을 떠났습니까? 아닙니다. 삶의 자리에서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의탁했습니다. 삶의 자리에서 자신의 삶을 하나님께 맡기고 의뢰하면서 살았습니다. 그랬더니 그들이 복인 것이 확인되어진 것입니다.
신명기 33장 29절에는 그래서 모세는 이렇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야기합니다. 우리가 봉헌의 말씀으로 읽었던 말씀인데 한번 다시 읽어볼까요? 시작. 이스라엘이여, 너는 행복한 사람이로다. 여호와의 구원을 너같이 얻을 백성이 누구냐? 그는 너를 돕는 방패시요 내 영광의 칼이시로다. 내 대적이 내게 복종하리니 내가 그들의 높은 곳을 밟으리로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여러분과 저가 행복한 사람입니다. 여호와의 구원이 저와 여러분 같이 얻은 백성이 누구입니까? 여호와의 도움과 인도하심과 그 영광스러운 승리를 경험한 백성이 누구입니까? 우리로 하여금 결국 높은 곳에 세워 하나님의 그 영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릴 수 있는 자로 세우신 자가, 세움 받은 자가 누구입니까? 저와 여러분입니다. 2020년을 시작하면서 여러분은 어떤 생각을 가지고 시작하였습니까? 소망과 꿈으로 가득 찼기보다는 어쩌면 염려와 걱정으로 시작하신 분들이 많을 것입니다. 올 한 해는 또 어떻게 견뎌나갈까? 올해는 더 힘들다고 하는데, 올해는 더 어렵다고 하는데, 아버지들은 가정의 모든 경제와 어머니들은 자식과 또 삶의 무게들로 이런저런 염려로 시작하셨습니까? 여러분, 염려하지 마십시오. 여러분 복입니다. 여러분이 여러분의 삶의 주인을 하나님께로만 옮겨 놓으신다면, 여러분의 삶의 주인이 여러분이 아니라 하나님 것을 인정하시고 하나님께서 가라 하는 곳에 가고 하나님께서 멈추라 하는 곳에 멈추기만 하신다면 하나님은 여러분을 통해서 복을 누리게 하실 것입니다. 시편 기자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내 영혼아 어찌하여 낙망하느냐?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이십니까? 우리 함께 고백해 볼까요? 시작. 내 영혼아, 네가 어찌하여 낙심하며 어찌하여 내 속에서 불안해하는가? 너는 하나님께 소망을 두라. 그가 나타나 도우심으로 말미암아 내가 여전히 찬송하리로다. 아멘.
우리는 복이었습니다. 지금도 복이고 앞으로도 복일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가 아는 것처럼 이 아브라함에게 말씀하신 네가 복이 되고 네 이름이 창대케 되고 그리고 너로 말미암아 모든 족속이 복을 얻을 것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는 회복을 이야기한 것입니다. 우리는 창세기를 시작하면서 하나님은 우리를 복되게 하셨다는 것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를 복으로 지으셨습니다. 그리고 그 복을 누리게 하기 위해서 에덴의 동산을 허락하셨던, 참으로 하나님의 그 영광스러움을 누렸던 우리들입니다. 이제 그 영광스러움을 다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회복시켜 주신 것입니다. 그들이 누구입니까? 저와 여러분입니다. 근심하지 마십시오. 염려하지 마십시오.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감사하십시오. 찬양하십시오. 하나님을 향하여 영광을 돌리십시오. 하나님께 여러분의 모든 것들을 맡기십시오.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그가 가라 하면 가십시오. 그곳이 내가 어딘지, 그곳이 무엇인지 모르더라도 주님이 가라 하시면 가십시오. 그러나 주님이 멈추라 하시면 멈추십시오. 그것이 복입니다. 삶의 자리에 찾아오신 하나님께 여러분을 맡기시기 바랍니다. 복을 얻기 위해서 다른 곳을 기웃거리는 그럴 필요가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이 복의 기준이 된다는 것 또한 한편으로는 큰 책임감을 우리에게 가지게 하는 말씀입니다. 세상은 어떻습니까? 세상은 축복하면 같이 축복하고 저주하면 같이 저주합니다. 이게 세상입니다. Give and take. 요즘은 take and give라고 하죠. 안 받으면 절대 안 주더라고요. 근데 성경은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이 아니죠. 내가 복이라는 겁니다. 자부심과 긍지를 가지십시오. 나를 저주한다고 무시하거나 그래 하나님의 저주를 당해봐라 그렇게 무시하지 마십시오. 오히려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십시오. 그러면 그 저주조차도 오히려 자신에게 복이 되어 주님께서 허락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는 모든 것이 잘 될 수밖에 없는 자들입니다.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모든 것이 합력해서 선을 이루는 자들입니다. 이미 우리는 복이었고 지금도 복이고 앞으로도 복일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제 우리는 불평과 저주의 말을 거두어 드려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오셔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라가라, 형제를 향하여 라가라 하는 자는 살인하는 자와 같다고 했습니다. 여기서 라가라는 것은 뭐 가라 오라는 뜻이 아니라 우리말로 하면 욕입니다. 그냥 형제를 향하여 욕하는 자, 저주하는 자는 살인하는 자와 같다는 말씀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것 자체가 벌써 저주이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말씀합니다. 비판하지 아니하거든, 비판받지 아니하려거든 비판하지 말라. 너희가 비판하는 그 비판으로 너희가 비판을 받을 것이요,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가 헤아림을 받을 것이다 말씀하셨습니다. 원망과 저주의 말을 이제 우리는 거쳐야 합니다. 사랑해야 합니다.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가 서로 사랑하면 이로써 너희가 내 제자인 줄을 알게 될 것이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연약함이 보이십니까? 지체의 연약함이 보이시면 왜 하나님이 그것을 보게 하셨을까를 생각해 보십시오. 내가 그 연약함을 보충하라고 내 눈에 그의 연약함이, 그의 부족함이 보이는 것입니다. 그러면 나는 내게 주신 은혜를 따라 그의 연약함을 채우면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언젠가는 그 지체가 나의 연약함을 채워줄 것입니다. 나의 필요를 채워줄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우리는 이 땅을 걸어가도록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이 땅에 그 어떤 누구도 온전하거나 완전해서 부름을 받은 자는 없습니다. 우리는 나그네입니다. 짐을 너무 무겁게 하지 마십시오. 얽매이는 자가 되지 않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행복이라고 하는 찬양이 있습니다. 화려하지 않아도 정결하게 사는 삶, 가진 것이 없어 적어도 감사하며 사는 삶, 내게 주신 작은 힘 나눠주며 사는 삶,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 그렇지 않습니까? 눈물 날 일 많지만 기도할 수 있는 것, 이게 얼마나 큰 행복입니까? 억울한 일 많지만 주를 위해 참는 것, 이것 또한 행복이죠. 비록 짧은 작은 삶, 주 뜻대로 사는 것, 이것이 나의 삶의 행복이라고 노래하고 있는 시인이 있습니다.
세상에 알 수 없는 하나님의 선물, 그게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복으로 삼으신 것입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가는 것, 이것이 복입니다. 2020년 이 한 해가 이와 같이 복된 것을 여러분 기억하시고 그 복으로 살아 그 복의 주인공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